야, 내가 가볼게.
오케이, 가, 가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야, 어차피 떨어진다.
아, 너넨 못 나가.
아, 에바야. 아, 아니, 야, 와, 아, 비켜. 나 한번 찍어본다.
자동차 방이나 다시 가. 다시 자동차 방 다시 가 그냥.
뭐야? 뭐야? 야, 나 찍은 애까 눌렸어.
뭐였는데, 비번?
나 몰라. 그냥, 뭐야?
야, 씨발, 저.
뭐야?
이 새끼.
어! 깜짝, 깜짝.
오, 미친!
야, 사라졌어. 야, 열어봐, 열어봐.
야, 씨, 야, 그걸 왜 열어, 씨발! 아니, 미친 새끼야, 이 개새끼야, 이 씨발, 갑자기 문 왜 열렸어, 너? 야, 씨발! 야, 왜 괴물이 두 마리야, 미친!
씨발!
어딨어? 아,
야, 씨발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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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빨리, 빨리! 자, 자살해보겠습니다. 야, 이 새끼야, 일로 와봐. 야, 야.
앞에 사람.
문 열어, 문 열어.
못 지나간다.
아까.
야, 문 열어, 문 열어.
안녕하세요.
온다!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처형되었습니다.
아이, 미친 새끼야! 어떻게 할 건데? 어떻게 할 건데!
닫아, 닫아! 아니, 닫으라고!
아니, 근데 어떻게 할 건데, 새끼야? 아니, 어떻게 할 건데? 어떻게 할 건데!
닫아, 닫아! 아니, 닫으라고!
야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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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이, 씨발!
진실의 방으로.
뭐야?
살려줘!
어, 아니, 괴물인 줄 알았네.
아, 깜짝이야. 아이. 뭐야?
여기 뭔데?
존나 어두운데?
여기 아무것도
이제 넌 못 나가.
씨.
예? 오, 여기 길이, 씨발, 뭐 대충 말하냐, 여기?
<laughs> 아니야, 다시 돌아왔네. 뭐야?
왜 여기 있어?
와!
얘들아, 잘 살아라!
야, 살아, 살아, 살아!
처형되었습니다.
아, 잠깐만. 아, 아니, 잠깐만. 아니,
야, 너 죽었냐?
아니.
이게 진짜 힐링이었어.
<laughs> 다시 진짜.
옷이 어디야?
야, 한 명 어디 갔어?
한 명 지하로 간대.
앞에 괴물. 달려, 달려, 문 닫지 마. 나 시점 고정됐는데?
야, 씨발, 야, 너 안 보여. 야, 너 맞아? 플래시 개싸구렸네?
차 좀, 차 좀, 차 좀.
오, shit, holy shit. 오케이, look at me.
캐리.